어제 아래 금요일 날은 또 서울에서 묻지마 살인사건이 또 났는데, 오늘은 대낮에 또, 그날도 대낮에 두 시에 그랬고, 오늘 대낮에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흉기 난동으로 칠십 대가 남성이 체포는 됐지만은 또 살해됐습니다. 요즘은 이게 막, 막 남편도 죽이고, 어, 뭐 지인도 죽이고, 친구도 죽이고, 어, 부인도 죽이고, 자식도 죽이고, 지금 대한민국에는 살인이 천국입니다. 이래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살인을 막을 수가 있느냐고. 경찰이 막을 수 있나? 검찰이 막을 수 있나? 판사들이 막을 수 있나? 국회의원들이 막을 수 있느냐? 못 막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판사들이 징역을 십 년서 이십 년서 주든지, 어? 그것도 아니고, 그러면 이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고. 방법이 있느냐고. 지금 방법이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고. 묻지마 살인을 어떻게 막느냐고. 계엄령 선포를 하세요. 대한민국 국민들 지금 음, 분노에 전부 다 조절이 안 됩니다. 아무리 그렇지만은 어? 이렇게 전 세계 나라에서 살인 사례가 대한민국 일 위로 가는 게 어? 우습은 거 아니냐고. 대한민국 국민들도 한번 생각 한번 해보라고. 전 세계에서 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 어렵게 살고 못 살지 어렵게 산다고 어, 남을 죽이고 아무 인간관계도 없는데 죽이고 그래야 되느냐고. 이런 사람들 또 옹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정치인들입니다. 한심하다는 겁니다. 어떻게 대한민국이 이렇게 썩었느냐 말입니다. 제정신들이 아닙니다, 지금. 나라가 바로 서려면은 지금 비상계엄령을 선포를 하든지 비상사태 선포를 하든지 해서 완전히 잡아들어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헛소리하고 가짜뉴스하고 어? 이 판사들을 전부 다 몰아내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판사들을 전부 다 지금 몰아내고, 그러면 저 계엄령 선포하면은 어, 군인이 하면 되니까 판사들은 이제 어, 다 썩어비는데.